이제 캔톤페어도 얼마 안 남았고, 일단 우리가 박람회 가는 게 뭐 구색 상품 사러 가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구색 상품은 도매라든지 뭐 일육팔팔이라든지 여러 다른 구매대행이라든지 소싱처가 많고, 일단 우리는 앵커가 필요해요. 그죠? 제가 여기 지금 쓰고 있는 책에도 개인 셀러가 브랜드가 되는 열 가지 스텝을 쓰고 있는데, 제일 중요한 게 하나, 그죠? 아, 하나가 많이 팔릴 수 있고, 어, 이왕이면 그 아이템이 해당 카테고리에서 중상위 가격에서 많이 팔려야지 그게 브랜드로 성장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목적을 가지고 우리가 박람회를 뒤져요. 그래서 뭐 오프라인 박람회를 가면은 다행이겠지만 못 가더라도 박람회 열리는 기간 동안은 온라인으로 또 이게 열리기 때문에 어, 우리가 찾아야 돼요, 앵커를 요 기간 동안에. 그래서 지금 우리가 자료가 아주 많아요, 시장 조사한 것들이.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보면서 쭉 보면서 요런 것들이 앵커 상품으로 적당할 것 같다. 어, 바꿔 얘기하면 여러분들이 요런 상품을 위주로 이런 박람회에서 상품을 찾아보자. 두 가지예요. 많이 팔릴 수 있어야 되고 단일 아이템으로. 그 다음에 이게 중상 가격으로 팔릴 수 있어야 된다. 많이 팔리는데 싼 가격으로 많이 팔리는 거는 그거는 보따리로서는 의미가 있겠지만, 단순하게 캐시 플로우로 의미 있겠지만 이게 브랜드로 나를 성장시켜 주지는 못한다. 이게 되게 중요한 이야기예요. 그래서 그런 두 가지 스코프를 대면서 우리가 앵커 상품이 뭐가 있을지 한번 찾아봅시다.
네.
디핑 네일, 어, 물론 이런 것도 많이 나오는데 의미 있어요? 여긴 지금 이제 앵커 알리바바 사이트가 있긴 있어요. 참고 삼아 가지고 박람회 가면은 이제 저거보다 더 쌀 수도 있고 더 좋은 것일 수도 있고. 그러니까 알리바바에 있다는 거는 이제 저런 유사한 것들이 지금 시장에 풀렸다, 뭐 이 정도만 우리가 보기 위함이지 꼭 저기서 살 필요는 없어요. 근데 박람회 보고 이거밖에 없다 그러면 그 다음에 차선으로 알리바바를 살 수도 있죠. 근데 알리바바는 어쨌든 간에 공장 어떤 그 사이즈라든지 규모, 어, 퀄리티가 검증이 안 돼 있고, 그 다음에 또, 어, 물건을 내가 눈으로 보고 산 게 아니기 때문에 또 샘플을 받아봐야 되고 번거롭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중간에 무슨 일이 생길 수도 있고, 또 다른 셀러들도 이걸 보고 살 수가 있기 때문에 이왕이면은 일 순위는 박람회죠. 오프라인 박람회. 근데 그래도 안 되면 이제 알리바바를 볼 수도 있는데, 일단 첫 번째 조사한 게 디핑 네일. 이건 어때요? 접착 용액을 바르고 찍으면 된다. 이거 많이 팔지 않아요 지금?
셀프로 하는 거는 많이 못 보겠고, 그냥 진짜 전문 샵 같은 데서는 많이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판다 하더라도 이렇게 전문적으로 소비재로 팔리진 아직 않았네. 그죠?
네, 네,
칼라라든지 어떤 퀄리티라든지 이런 것들. 근데 뭐 수요는 있겠죠.
네,
음, 그러니까 이것도 미국에서 이 년 전에 대유행을 했다니까 직구로 지금 구매가 시작되고 있고 시장은 있겠죠.
네,
가능성은 저는 높다고 봐요. 예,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박람회에서 유심 있게 보면 되겠네요.
네,
근데 이건 퀄리티가 중요하기 때문에 사실 직접 해봐야죠.
음, 네.
그래서 직접 보고 괜찮으면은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터번. 이 터번이 이게 쓴 사람들은 이 매력, 이 효과, 이게 대단하다고 하는데 난 잘 모르겠는데 여자가 아니라 가지고 긴 머리 있을 경우에 수건으로 바바바박 털면은 머리가 상한다. 예, 그래서 이걸로 하면은 자연스럽게 머리가 말라지고, 그 다음에 이걸 쓴 채로 자면은 아침에 이걸 풀면은 머리가 자연 컬이 된다. 그래서 이게 일본에서 되게 유행이에요. 근데 한국에서는 이 물건 자체가 좀 잡스럽다고 해야 되나? 좀 메이저스럽지가 않기 때문에 물론 파는 업체들이 있는데 되게 영세하게 팔아요. 근데 일본 사이트 들어가면 상당히 이거를 제대로 멋있게 대세감 있게 팔거든요. 그래서 이 아이템은 지금 제대로 된 플레이어가 없는 거예요, 한국에. 근데 일본 쪽에서는 이미 많이 상품이 개발이 돼 있기 때문에 디자인이나 퀄리티나 여러 가지가 중국에 가면은 좀 개발된 게 있지 않을까. 그래서 저는 이것도 괜찮다고 봐요. 그래서 제가 괜찮은 경우에는 여기다가 어, 이렇게 뭐 우리가 지금 괜찮은 것만 보여주는 게 아니라 괜찮은 거 안 괜찮은 거를 다 한꺼번에 보면서 제가 바로바로 평가를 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아까 같이 요거 시장성 있다는 거 이렇게 해가지고 동그라미를 쳐서 괜찮은 건 여기다가 제가 빨간 도트를 하나씩 거예요. 그럼 얘도 괜찮네, 그죠? 터번도, 그죠? 터번도 난 나쁘지 않다고 보고. 자, 이건 브러쉬네. 이뻐요?
한국에서 유행하는 게 탱글 티저라고 뭐 엉킨 머리 잘 풀어지고 그런 게 있거든요.
예. 예.
그냥
예, 이게 그 검, 흑인 머리 잘 풀어지는 거 아마존에서 지금 잘 나가는 그런 아이템이래요.
예. 괜찮을 것 같은데요?
괜찮을 것 같죠?
네.
예. 엉긴 머리 푸는 거 전문.
네.
그래서 모델이 다 흑인, 뻣뻣한 그 용수철 머리로, 수세미 머리도 다 풀리는 거.
네.
예, 이런 거는 괜찮은데 얘는 조금 작은 게 이게 브랜드가 되긴 좀 어려워요. 왜냐면은 약간 소모 아이템 같은 거 아니에요. 그냥 뭐 좀 아이디어 상품? 그러니까 이런 거 잘해가지고 브랜드가 되기가 어렵어요. 왜냐면 이 자체도 뭐 사람들이 그렇게 막 존경하면서 사는 물건 아니잖아. 소모품이잖아요. 근데 또 이거가 브랜드가 어거지로 된다 하더라도 그 다음에 계속 이런 식으로 내가 상품 전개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결국 생활의 아이템, 생활 속의 발견 뭐 이런 식으로밖에 못 가. 그거는 내가 우러러보는 브랜드가 아니라 필요할 때 내가 쓰는 브랜드거든요. 그러니까 광고비 내고 파는 그런 식으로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런 디핑 네일 같은 경우는 뭐 네일 전문 브랜드로 성장할 수도 있고, 이거는 잘하면은 좀 고마워하는 상품 이런 게 될 수 있고, 얘도 좀 작게 해야겠다. 이것도 약간 소모품이죠. 머리에 쓰는 게 아무리 뭐 이게 실크다 그러면 실크 브랜드로 해가지고 좀 고급스럽게 갈 수 있겠지만 얘는 어쨌든 간에 극세사고 또 생활 속의 아이디어잖아요. 머리가 막 확 풀리고. 그러니까 이것도 큰 브랜드가 되기는 어려워요. 그냥 매출 정도, 매출 상품이고 얘도 매출 상품 정도. 그래서 브랜드가 되는 그런 건 좀 어려워요. 얘는 좀 어떻게 푸냐에 따라 달라요. 왜냐면 이게 외국에서는 아주 인기예요. 그래서 이거는 question mark를 내가 할게요. 어떻게 셀러가 잘 푸느냐. 요, 여기 라인. 요게 무슨 라인인지 모르겠는데 요 가슴이 파인 옷들을 많이 입어요, 외국에서는. 근데 여기가 쪼글쪼글해지고 이 나이가 들면은 요 라인이 안 이쁘거든. 그래서 서양 사람들은 요 나이가 이제 사십, 오십 되면은 여기 부분 팩을 엄청 신경 많이 쓴단 말이지. 왜냐면 여자의 매력이 사실 여기가 매력 포인트 중에 하나거든. 그죠? 가슴골이 이렇게 살짝 보이는 게. 근데 이제 이게 젊었을 때는 상관이 없는데 나이가 들었을 때 여기가 이렇게 쭈글쭈글해지면은 여자로서의 어떤 매력이 떨어지니까 서양 분들은 여기를 되게 신경 쓰시더라고. 그래서 요게 그거예요. 가슴 데콜레 라인. 우리나라도 당연히 이제 노년 인구인데 좀 이렇게 살짝 뭐 왕창 보이진 않겠지만 여기에 관심이 많거든. 목도 당연히. 그래서 지금 파는 게 요 두 개예요. 목이랑 요 두 개. 그럼 이거는 약간 브랜드 방향성이 뭐 이런 팩 전문으로 갈 수도 있고 몸의 중요한 부위의 전문 팩 쪽으로 갈 수, 약간 그런 의학 쪽으로 갈 수도 있고 아니면 약간 시니어 쪽으로 갈 수도 있고 둘 다 우리가 위로 보는 거죠. 밑으로 보는 게 아니에요. 예, 그래서 이게는 좋은데 왜 question mark냐? 없는 시장을 개척해야 되기 때문에 마케팅을 좀 잘해야 돼. 아는 거를 할 때는 조금만 건드려주면은 사람들이 사지만 이거는 설득까지 하면서 없는 시장을 개척해야 되기 때문에 아이템은 참 좋은데 개인 셀러 입장에서는 마케팅에 들어가는 어떤 시간, 기다림 이런 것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제가 빨간에다가 검정 question mark를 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지금 뷰티 쪽을 먼저 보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자꾸 이런 것만 나와서 좀 죄송스러운데, 예, 노브라가 편하죠. 남자도 마찬가지예요. 남자도 사실 저도 오늘 와이셔츠 입었는데 튀어나온 것보다 검정색 이런 거 약간 좀 뭐 저는 신경 안 쓰는데 블랙 칼라 니플 남자는 신경 쓴단 말이에요.
음, 튀어나오죠. 음, 음, 음.
Black and big nipple. 그죠? 여자들도 마찬가지예요. 더 깊이 얘기하면 좀 죄송스럽지만 어쨌든 칼라라든지 사이즈가 좀 정상 표본치를 벗어난 사람들은 꼭 필요해. 근데 당연히 브라를 하는데 그런 사람들이 이제 노브라는 꿈도 못 꾸는 거죠. 근데 그걸 팔잖아, 지금 니플 패치를.
네, 많이 팔아요.
얘는 왜 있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가슴을 올려주는 거라고 돼 있는데,
아, 가슴도 올려주면서 땡겨주네.
네, 네. 모양을 잡는 거네 같아요.
아, 이제 알겠네. 그냥 노브라로 하면은 안 보이는 게 아니라 원래 모습 그대로 노브라잖아.
음,
그러니까 모양이 안 이쁜 상태잖아.
음,
그러니까 브라를 하는 목적이 뭐냐면은 이 니플을 가리는 것도 있지만 보정을 해주잖아. 가슴 모양을 예쁘하게 봉긋하게. 근데 니플 패치라면은 그게 다 망가지잖아. 근데 얘는 up 하면서 up하고 모아주면서 니플 패치가 되니까 티셔츠를 노브라로 입어도 모양이 예쁜 거지.
네.
그러면 뭐예요? 이거예요?
이 시장은 크지 않을까요?
이 시장 큰데 이거는 브랜드가 되기는 어려울 것 같아.
음,
그죠? 이 자체가 이것도 어쨌든 아이디어이기 때문에 이걸 잘했다고 그래가지고 여기 붙은 로고가 아주 우리한테 큰 고마움을 주었다? 내가 존경한다, 내가 사랑한다, 그런 브랜드는 아니잖아요. 인격이 내가 좋아하고 호감 가는 인격은 아니잖아요.
음, 네.
나한테 도움을 주는 인격이지. 그러니까 중간 정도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비티알로는 아주 좋은 아이템인 것 같아요. 근데 뭐 하기에 따라서 뭐 이걸, 이걸 기반으로 해가지고 뭐 이제 넥스트 넥스트 브랜드가 요 방향성에서 조금 눈높이 위에 있는 거나든지 나한테 뭐 새로운 꿈을 주는 아이템이 이어진다면은 이제 브랜드가 될 수도 있겠지. 이 자체로는 내가 봤을 땐 중간 정도. 그래도 매출은 잘 할 것 같아. 그죠? 이런 것도 소싱하기 좋네요. 자, 자꾸 이런 것만 나와서 미안한데요. 이거는 뭐가 다른 거죠? 이거는 가방이 있네요. 요 니플 패치 가방이. 근데 이 가방이 필요 있나요? 그러니까 니플 패치는 당연히 파는데 이제 가방이 예쁘다는 거죠.
네네.
요 카바가. 요 카바랑 같이 팔면 어쨌든 매출 나올 것 같아. 이왕이면은.
그쵸.
아니면 이걸, 왜냐면 이 카바라는 게 얼마나 하겠어요, 지금. 뭐 몇백 원 하겠죠.
음, 음,
그러니까 니플 패치를 파는데 이 니플 패치 사면은 가방까지 같이 준다. 이런 식으로 이제 셀링 포인트로 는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그죠? 그러니까 해외 소싱할 때 이런 것도 아이디어예요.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비누를 내가 소싱을 하는데 예쁜 비누 곽을 그 공장에서 같이 판다.
음.
그럼 사실 해외 소싱이라면은 그 곽이라는 게 거의 거저거든. 근데 팔 때는 얘기가 달라지거든. 내가 비누를 파는데 이 비누를 사면은 이것도 같이 준다. 근데 이 비누곽이 비누보다 더 비싸게 보일 수도 있거든. 근데 해외 소싱할 때는 다 몇백 원이니까 사실은 그냥 거저 사는 거나 마찬가지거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거를 구하려면 구할 데가 없거든, 한국에서. 엄청 비싸고. 근데 여기서 니플 패치랑 고맙게도 다 같이 팔아주니까 살 때 엠오큐 맞춰가지고 같이 사버리면 나는 이거를 예쁘게 브랜딩 만들어가지고 니플 패치 같이 파는 거지.
괜찮은 것 같아요.
괜찮죠? 예. 이거 근데 이것도 뭐 브랜드로서 성장보다는 그냥 좋은 보따리 정도. 그래서 얘도 한, 한 중간 정도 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지금까지 나온 것들 약간 엮어도 같은 브랜드에서 팔, 팔 것
음, 음, 뭐, 예, 예, 뭐,
아, 어.
같은 느낌.
뭐, 그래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약간 feminine, girls, girls, girls 그래가지고.
네, 네. 음,
예. 뭐, 모틀리 크루의 그 Girls, Girls, Girls라는 노래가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뭐, 약간 feminine 느낌 나게, 페미니스트 느낌 나게 해가지고, 그런 인격으로 하면은 좀, 어, 언니 이미지로 해가지고, 좀 놀아본 언니가 하니까 여기도 중요하고, 여기도 중요하고, 여기도 중요하고, 이렇게 모아줘야 되고, 뭐 이런 식으로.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이걸 남자 인격으로 팔면 안 되겠죠?
네.
예, 변태 되겠죠?
네,
예, 이제 좀 놀아본 언니, 살아본 언니가 후배들한테 쫙 알려주는, 여자로서 정말 인생을 멋있고 아름답게 사는 방법에 대해서 언니가 알려줄게 하면서 이런 걸 나오면은 뭐 괜찮겠죠.
네,
그 스타일난다 같은 사장님 이미지로 쫙 팔면은 좋겠죠.
네. 제시.
그리고 이 패키지도 나는 잘 모르겠는데 평소에는 이렇게 브라하고 있다가 남자친구 만날 때는 벗고 다시 이렇게 해가지고 다시 끼고 이런 건 안 해요? 아니면 클럽 갈 때 이렇게 하고. 그래서 이게 필요하지 않을까? 회사 다닐 때는 브라를 하고 있다가 놀러 갈 때는 또 이렇게 할 수도 있고, 그럼 이런 휴대용기가 필요할 거 아니에요.
네. 아, 놀러 나갈 때.
그건 남자들의 지금 이야기죠.
여자들한테 물어봐야 돼, 이거는. 우리는 그럴 것 같은데. <laughs> 여자들은 정말 그런 용도가 있을지. 자, 이 괄사용품은 계속 팔려요. 왜냐면 이거는 로망이거든. 아니, 턱이 날카로워진다는데. 그리고 이 팔자주름 나도 생겼잖아요, 이거. 이걸 없애려면 괄사를 해가지고 이 처진 거를 이거 풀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마스크 같은 거예요. 이것도 사보고 저것도 사보고 또 사고 또 사고 그래도 아무리 해도 이거 안 되거든. 끝없이 죽을 때까지 해도 안 되고. 그리고 요즘 애들은 초등학생도 이걸 한다니까, 요즘 애들이. 왜냐면 이, 이거 라인이 필요해가지고 애들이. 하도 요즘 연예인들 텔레비에 어린애들이 많이 나오니까. 그래서 애나 늙은이나 죽을 때까지 계속 이러고 있는 거야, 텔레비 보면 저녁에. 그래서 이 괄사도 해보고 저 괄사도 해보고. 그래서 여기는 뭐 별의별 이 괄사에 대한 아이템들이 중국에 많단 말이에요. 이건 지금 우리가 보는 거는 얼굴의 온도를 내려주는 괄사. 그러니까 다 뭐 말이야 뭐 진짜인지 아닌지 모르겠지. 사실 파는 사람도 몰라요. 예, 그리고 사는 사람도 반신반의하면서 또 사보는 거고, 다 금액대가 크지 않으니까. 그래서 이거 이런 것들은 많이 시도해 볼수록 좋아요. 너무 엠오큐만 많지 않으면은, 나는 괄사는 워낙 요즘 키워드이기 때문에 워낙 hot word잖아요 지금. 그래서 이거는 좋다고 봐요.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브랜드가 되려면 존경을 받아야 되는데 약간 애매하죠. 그래서 중간 정도로 한 거예요. 뭐 지금까지 아이템은 다 좋네요. 이런 것도 좋아요. 물소뿔 괄사, why not? 요번에 한번 고급도 해보자. 뭐 왜 안 돼, 그죠? 물소 뿌리든 무슨 코뿔소 뿌리든 뭔가 고급스러우면 어, 그리고 모양도 많고 어, 이렇게 저렇게 해보고 어쨌든 브랜드 플레이고, 이거 인스타에서 팔 때 사진 가지고 다 우리가 이 높낮이라든지 브랜드의 위치라든지 인격을 만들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이템이 좋으니까 이건 다 시도해봐라 그거예요. 다 로고 플레이고 예, 브랜딩 플레이란 말이에요. 자, 이거는 괄사라면서 마사지가 되는데요. 징 진동을 하면서 괄사도 하고 일석이조. 어, 나 같아도 한번 해보고 싶어. 어, why not? 이런 것들은 엠오큐만 많지 않으면은 이런 거 위주로 많이 찾아보세요. 그리고 이제 박람회 같은데 실제로 해볼 수가 있으니까 본인이 하면은 또 되죠. 자, 괄사만큼 또 중요한 게 뭐예요? 제모. 다 밀어버리잖아요, 요즘에는. 털이란 털은 싹 다 밀어버리는 게 유행이에요. 털이 별로 필요가 없잖아요, 현대인들이. 그리고 털이 있으면은 어, 알게 모르게 이 얼굴 칼라가 어, 약간 어두워져요. 남자들 같은 경우도 털이 어, 이쁘게 안 나는 남자들이 많아요. 이렇게 쥐처럼 난 남, 여기만 털이 나는 사람도 있고, 그 다음에 몸을 옛날에 이제 몸에 별로 관심 안 썼는데 남자가 이제 나이가 들수록 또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을수록 자꾸 내 몸을 자꾸 봐. 옛날에는 먹고 사느라고 바빠가지고 몸을 안 보는데 요즘에 저는 여기 목욕탕을 지금 끊어가지고 목욕탕에 가면은 야, 그 할아버지 칠십, 팔십 노인들이 그 파우더룸에 앉아가지고 온 곳에 다 마사지, 이, 그 바디로션을 다 발라. 난 저 바디로션 발라가지고 도대체 어디다 쓰려고 바르는지 모르겠는데 앉아가지고 여기도 바르고 저기도 바르고 뭐 발바닥도 바르고 아주 난리를 쳐요. 그 팔십 노인도 그렇게 관리를 한다니까.
근데 관리하다 보면 이렇게 털이 이렇게 있잖아. 그 안, 안 좋거든. 그게 밀고 싶지. 그래가지고 이 제모가 이 어쨌든 얼굴색이 밝아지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군데 털들이 지금 심지어 내가 여기서 얘기 못하는 여러 가지 부위들의 털이 있으면 싫은 데가 많아. 다, 다 하고 싶어. 근데 그거를 피부과에 가가지고 이제 레이저 제모로 할 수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딱 메뉴판에 나와 있어. 근데 메뉴판에 안 나와 있는 또 은밀하고 또 너무 조금이래 가지고 또 그거 막 오십만 원 끊어가지고 가기도 뭐하는 데들이 많아요. 그래가지고 이 제모가 이렇게 난리예요. 근데 레이저 제모기도 이따가 나오겠지만 레이저 제모기는 너무너무 좋아요, 아이템이. 그건 진짜 중요한 아이템이에요. 왜냐하면 지금 얘기한 그런 부위들을 나 혼자 할 수가 있잖아요. 예, 근데 약간 무섭죠. 그래서 이거는 크리스탈 헤어 지우개래. 지우개처럼 이제 이렇게 털을 지우는 거지. 그래서 이런 어쨌든 제모 관련한 것들은 다 좋아요. 그래서 뭐 이 아이템은 뭐 해봐야 알겠지만 뭐 비주얼 상으로는 참 좋아요. 예, 값도 싸고. 그리고 뭔가가 뭐 무슨 저 뭐, 뭐 썰풀게 많잖아. 왁싱은 아프고, 근데 얘는 뭐 안 아프고 뭔가 무슨 전기력을 이용해 가지고 뭐 이렇게 안 아프게 털을 제모할 수가 있다. 그럼 얼마나 좋아, 그죠? 왁싱 하듯이 내가 슬슬슬 하는 거지. 밤에 누워가지고 혼자 심심하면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다 이렇게 이렇게, 그죠? 이렇게 하는 거지 뭐. 심심풀이로 아주 딱 좋다니까. 옛날부터 어, 유사일에 털 뽑기가 재밌어요. 예. 그 뽑고 이게 재밌잖아요, 이게 항상. <laughs> 털 뽑는 재미가 쏠쏠하거든. 왜냐면 털 뽑으면 깨끗해지니까 재밌거든. 그래서 털 뽑는 거는 다 좋아. 예. 쪽집게도 잘 팔리는 거래가지고. 이것도 그죠? 잔털 리무버. 일단은 다, 다 동그라미 칠게요. 뭐 얼마나 잘 될지 안 될지는 여러분 보고 해보라고요. 직접 해보시고. 잘 되면 왔다지 뭐. 잘 되면 여기도 온갖 수식어 해가지고 팔면 되죠. 이 키워드 너무 좋은 거예요. 털 리무버라는 거는. 미백도, 그죠? 예, 미백도 이제 이거는 이제 뭐 식약처 등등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되면 대박이지. 그리고 또 속, 속고 속고 또 속는 게 이거잖아요. 이렇게 하는데 이빨 웃었는데 하얘지고. 난 여기다가 하나 더 하고 싶은데 또 속고 속는 거, 강아지 이빨 미백, 치약 이런 것도 뭐 또 속는 거죠. 예, 이거는 브랜드 약간 사기꾼 같은 게 있어가지고 좀 작게 할게요. 예, 이거는 성능만 좋으면은, 그죠? 값싸고 성능 좋으면 왔다지 뭐. 이거는 진짜 운빨이에요. 내가 한국에서 제조를 한다 그러면 내가 이거를 연구를 잘하고 공부를 해가지고 좋은 소재를 넣고 해서 하는데, 해외 소싱은 연구가 필요 없잖아요. 여기저기 다 이것저것 샘플 받아가지고 운 좋게 값싼 가격에 대박나는 아이템을 찾으면 그게 thank you예요. 그러니까 연구할 시간에 더 많이 찾으면 되는 거지. 자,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 나는. 팩을 하는데 잘 때 팩하잖아요. 팩을 할 때 그냥 맨 얼굴에 팩을 하면 효과가 별로 안 나. 흡수가 잘 안 돼. 그래서 약간 촉촉한 상태에서 팩을 하면은 내가 그 비싸게 주고 산 팩들, 예를 들어 에스케이투에서 한 장에 얼마야? 만 원, 만 오천 원? 그 비싼 거를 이왕이면은 효과를 배가시키면서 써야 될 거 아니에요. 아니면 싸구려라도 이게 스팀이랑 하면 그 효과가 에스케이투는 난, 난다든지 얼마든지 말을 풀 수가 있지. 그러니까 이렇게 풀 수 있는 거예요. 비싼 팩을 할 때 아깝지 않느냐. 제대로 그거를 효과를 배가시켜라 하고 팔 수도 있고 이거를. 아니면은 싸구려 팩이지만 얘랑 같이 쓰면은 그 효과가 에스케이투처럼 난다. 이렇게 팔 수도 있고. 그러니까 뭐 어떻게 팔든 간에 땡기는 아이템이에요. 그럴듯하잖아. 팩하기 전에 얼굴을 불리면서 팩을 하면은 몇 배 더 잘 침투가 된다. 이것도 좋죠?
네.
얼마나 좋아 이거. 자, 여기까지가 일단 어, 이런 게 우리가 한 자료가 몇 개 있죠. 한 오백 개 이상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다 할 수는 없어요. 워낙 많기 때문에. 그래서 시장 조사를 지금 우리가 어마어마하게 지금 해왔기 때문에 한, 한 칠팔백 개는 되는 것 같아요. 이 정도의 분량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항상 내가 듣는 얘기가 도대체 앵커 상품이 없다는 거예요. 없긴 왜 없어? 지금 팔백분의 일 프로인데 지금까지. 앞으로 계속 나오는데. 그래서 내가 여러분들 좋아하는 거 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앵커 상품은 찾으면 계속 나와. 이런 거는 왜 좋으냐면요. 뭐 이 자체는 나는 안 이쁜데 세상에서 제일 카피하기 쉬운 게 오이엠 만들기 쉬운 게 가방이거든요. 그러면 토트백은 너무너무 많아요. 전 세계에. 일본에 특히 많아, 토트백. 얘는 지금 알리바바에서 파는 거를 그냥 갖고 온 건데, 이거, 이게 무슨 의미냐면은 이 정도를 만들 수 있는 공장이면은 웬만한 지금 일본에서 비싸게 팔리고 있는 토트백은 다 만들어요. 이 공장은. 그래서 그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박람회 가서 보더라도 그 모양이 이쁘긴 어려워요. 중국에서 파는. 근데 이 정도의 퀄리티와 이런 마감질이라든지 이런 가죽 패칭한 거, 이 정도를 만들었다? 그러면은 아, 이 정도 퀄리티의 물건이 오이엠이 되는구나를 아는 거예요. 그러면 뭐 일본이든 사이트 뒤져가지고 제가 많이 얘기한 뭐 스트라테지스라든지 뭐 아마존이라든지 뭐 아니면 일본 그 인스타그램에 보면 이 토트백 브랜드 되게 많거든요. 한국 거를 카피하지 마세요. 한국 거는 좀 문제가 생겨요. 근데 일본 거는 괜찮아요. 예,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어, 뭐 당연히 없진 않겠지만 그 가능성이 뭐 생, 생전에는 아마 없을 거예요. 죽을 때까지는. 음, 근데 계속 팔면 한 이천 년 후에는 아마 생길 수도 있어요. 영이라는 건 아니라는 얘기지만 그게 무의미한 숫자라는 거죠. 국제 분쟁이 생긴다는 게. 이게 뭐 루이비통이라든지 이런 로고나 이런 패턴을 카피하는 게 아니잖아요. 쉐입을 카피하는 거 아니에요. 문제 없어요. 이런 거 위주로 보라는 거죠. 여러분 박람회 가서 보더라도 아, 촌스러워. 아, 이게 아니라니까요. 아, 이런 걸 만드는 공장이네. 가격이 만 원 중반에 만드네. 그러면 이, 이 디자인 퀄리티에 이 정도 가격, 그럼 버스타면 나오잖아요. 내가 카피할 수 있는 리스트가 쫙.
그래서 그런 위주로 소싱처를 뒤져라 그거예요. 요거는 약간 이세미야케 느낌이긴 한데 이거는 그냥 이 자체로 그냥 하려면 하는 게 낫겠네, 그죠? 너무 비싸요, 근데. 이뻐요? 싸면은 팔리겠어요. 뭐 이런 건 좀 애매하네요, 그죠? 뭐 한 만 원에 사와가지고 이만 구천 원에 판다? 뭐 마케팅하고 어쩌고 하면은 뭐 안 팔리진 않겠으나 제 얘기는 뭐냐면 굳이 왜냐는 거지, 왜. 어, 이게 무슨 디자인 컨셉이 있는 것도 아니고 작가의 어떤 아이덴티티가 명확하면은 그걸 기반으로 해가지고 마치 작가 브랜드처럼 파생을 시킬 텐데 사실 여기에는 무슨 작가 정신이 없잖아요. 이 디자이너 정신이. 뭐 미니말리스트 뭐 좀 평범해요. 그래서 이거는 뭐 가격이 뭐 만 원 초반대라면 사가지고 이만 원 후반대에 팔리면 뭐 안 나가지는 않은데, 어, 이런 장사는 굳이 할 거 많은데 왜 이런 거 할까 싶어요. 뭐 안 나갈 것 같지는 않으니까 작은 원이에요, 아주. 뭐 브랜드로서 인정받기도 좀 어렵고. 메모리 폼은 항상 옛날부터 스테디셀러예요. 그래서 메모리 폼은 이쁘고 싸면은 무조건 팔리는 아이템이에요. 이게 왜냐면은 생활용품의 기능성이 있잖아. 그럼 사람들이 일단은 메모리 폼 기능성 이뻐? 그러면은 요 정도 팔릴 시장은 항상 있어요. 근데 이제 이 집은 특이하게 뭐 레몬 모양도 있고 바나나 모양도 있고 해가지고 뭐 나쁘진 않은데 마찬가지 이유예요. 뭐 나쁘지도 않고, 어, 안 팔리지도 않고 그래서 뭐 조그만 정도. 차라리 이 메모리 폼이 뭐 기능이 좋다, 그게 브랜드로서 존경을 받지만 예쁘게 만드는 메모리 폼이다? 그건 존경 못 받아요. 그냥 뭐 재치 있네. 약간 다이소 느낌? 팔리긴 팔리겠지. 메모리 폼 그 비싼 거를 싸게 파는데 모양이 예쁘다. 그 이제 마케팅 잘하고 노출되면 좀 팔리겠으나 그 다음이 별로 없다는. 그래서 요거는 뭐, 그러니까 코즈니나 뭐 이런 좀 브랜드에서 뭐 이런 상품을 그냥 구색으로 넣어가지고 매출 이 정도 일으키면은 괜찮아요. 근데 개인 셀러 입장에서 나의 앵커를 이걸로 잡고 내 브랜드 이리 간다? 나는 그런 건 약간 회의적이다 그거죠. 무슨 차이인지 알겠어요? 네. 팔리는 거랑 이게 팔리면서 브랜드로 성장할 씨앗이냐 아니냐를 잘 분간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물건을 고르라 그래요. 그래서 얘는 내가 봤을 때 후자다 그래요. 별로예요. 실크 브랜드는 뭐 요즘에 계속 유행이죠. 실크는 나쁘지 않아요. 근데 워낙 디자인 싸움이고, 어, 그리고 지금 growing하는 시장이기 때문에, 왜냐면 실크가 공단이랑 달라요. 퓨어 실크, 멀베리 실크는 정말 좋거든, 입으면은. 근데 많은 사람들이 지금 경험을 못 해봐서 그래. 잠옷이던 뭐 이런 하다못해 곱창 밴드든 뭐 머리에 쓰는 건 뭐든 간에 실크가, 이 멀베리 실크가 원래 되게 비쌌어요. 근데 중국에서 이거를 싸게 만들기 시작하면서 이제 이게 지금 대중화가 되기 시작한 신규 아이템인 거예요. 우리가 지금 많이 봤던 건 지금까지 공단을 본 거예요. 공단이 아니라 진짜 편한 실크. 근데 이제 아직 디자인이 그렇게 이쁜 게 중국에 많지는 않았어요. 기다리면은 계속 이제, 왜냐면 미국, 일본에서 지금 실크로 만든 게 유행이기 때문에 잠옷부터 시작해가지고 아마 오이엠 시장에도 이런 좀 세련된 물건들이 풀릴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우리는 잡아다가 팔면 되지. 우리가 지금까지는 오이엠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이거는 고급스럽고 실제로 생활의 변화가 주는 거기 때문에 브랜드로 성장할 가능성이 높아요, 실크는. 그래서 이거는 내가 별을 좀 크게 할게요, 오늘.
근데 문제는 이제 공장이 다 준비가 된 걸 찾아야지. 내가 뭐 디자인해가지고 오이엠 하기는 어렵고, 왜냐면 이 실크라는 게 이 모양 만들기가 어려워요. 면은 카피라면은 그대로 딱 나오는데 실크는 이 바느질이 되게 얇은 걸로 잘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기계가 있는데도 많지가 않고 정말 그 이쁘게 가다가 나오는 집을 찾는 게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찾기만 하면은 나는, 음, 장래가 밝다고 봐요. 그죠? 이런 것들도. 또 뭐 파자마 집인데 파자마는 뭐 면도 있고 어쩌고 하는데 다 이 공장의 어떤 의존성, 공장 의존성이 강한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있으면 대박인 거예요. 딱 가-, 캔톤페어 갔는데 삼 기에 와, 너무 이쁜 일본 거 미국 거 그대로 카피한 거 뭐 슬리피 존스 같은 게 누가 오이엠 만들어놨어. 아, 그럼 무조건 사다 팔아야지. 왜냐면 이 파자마가 왜 중요하냐면은 이 잠옷이 아니에요. 그냥 집에서 입는 옷인데 옛날에는 뭐 그냥 라닝구만 입고 있다가 지금은 집에서 그냥 막 다니고 뭐 렌지 데워 먹고 라면 끓여 먹을 때도 좀 이쁘게 옷을 입고 싶은 건데 옛날에는 둘 중에 하나였지. 그냥 빤스만 입고 그냥 먹던지 아니면은 밖에서 입고 온 옷을 안 갈아입고 그대로 먹던지. 근데 지금은 좀 편안한 옷으로 갈아입고 제이의 하루를 시작하자. 뭐 이런 주의이기 때문에 집에서 갖춰 입는 편한 옷을 찾는 게 잠옷인 거예요. 그러다가 자는 거지, 그냥 침대 들어가서. 그래서 퇴근하고 씻은 다음에 좀 디비져서 놀다가 바로 침대까지 가는 그 긴 시간 동안에 입는 옷이기 때문에 이런 좀 옷 같은 잠옷이 유행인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걸 찾아야 돼. 예, 근데 한국에는 뭐 아직까지는 좀 그저 그렇단 말이에요. 외국에는 이쁜 거 되게 많고. 그러면 이제 지금은 수입해가지고 파느냐? 캔톤페어 뭐예요? 그 중간이잖아요. 예, 그들한테 오이엠 했던 거에다가 팔면은 브랜드 붙여 파는 거죠. 그래서 얘는 뭐 좋지. 내가 디자인 안 해도 되고. 그래서 있으면 장땡인 거야, 캔톤페어에. 나 같으면 이걸 찾을 거예요, 이번에 가가지고. 좀 세련된 파자마, 세련된 홈웨어. 그리고 로브도, 로브는 이제 요거 좀 다른 게 뭐냐면은, 로브는 집안에서 입는 겉옷이에요. 추워서. 그러니까 샤워 가운이 아닌 거예요. 샤워하고 누가 저걸 입고 나와요? 그냥 수건만 들고 나오지, 아니면 다 털고 나오든지. 집안에 난방이 안 돼가지고 추워. 중앙 난방인 집이 많단 말이에요, 아직까지도. 그리고 뭐 택배, 뭐 재활용 쓰레기 버리러 갈 때 이 갑자기 파카 입기 싫은 거거든. 그냥 추워서 그냥 아무거나 이렇게 입고 가는 거지. 뭐 그때 입는 거고, 나-, 남자들 얘기하면 이제 미국식으로 얘기하면 이제 밖에 담배 피러 갈 때 이렇게 두르고 가서 하는 거고. 그래서 로브는 따뜻해야 돼. 뭐 다 필요 없어요. 예, 따뜻하고, 따뜻한 게 극세사. 제일 싸구려 원단. 예, 근데 이제 요게 워낙 많이 깔리다 보면서 조금씩 예뻐지기 시작했는데, 많은 사람들이 오해하는 게 샤워 가운이니까 자꾸 면으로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아니면 타월지로 만들고. 그러면 안 돼요. 추워가지고. 그러니까 극세사의 그 보온 기능을 가진 거에 충실하되 디자인과 컬러가 예뻐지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나도 찾고 있어요. 지금 외국의 브랜드들 봐도 그냥 극세사 로브가 많이 팔리는데 요 소매라든지 이런 패턴들이 조금씩 예뻐지고 있거든. 그래서 그런 거를 찾아야죠. 자, 지금 카테고리 두 개 했네요. 그죠? 패브릭 하나하고 저기 미용하고.
네.
그래서 오늘은 맛배기식으로 이 정도까지만 하고, 한 번에 너무 많이 하면 이게 지겨우니까 뭐 이거 쭉 하면은 한 만 시간 해도 부족할 거예요. 예, 오늘 한 거에 지금 제가 찾은 것만 해도 아까 얘기했죠. 몇백 배, 오늘 한 거에 몇백 배 분량이 있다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걸 제가 뭐 그냥 무슨 천재라고 찾은 거예요. 조사하니까 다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막연하게 찾지 말고 아까 제가 초반에 설명드린 그 두 가지 스코프를 대고 찾으란 말이에요. 이거 찾을 때 우리 어디 봤어요? 아마존도 보고 국내 거 보면서 유사한 거 알리프라이스 해가지고 여러분 다 아시잖아요. 알리바바 있는지 검색도 해보고, 제가 그 이전 유튜브 영상 보면은 해외 사이트 보는 거 많잖아요.
알리바바 있는지. 네. 네.
그거 다 들어가서 보면서 일단 제가 찾은 건 뭐냐면 여기 있는 거는 이왕이면은 알리바바에서 찾을 수 있는 거. 그 얘기 뭐냐면은 일단 중국 공장에 풀린 아이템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거 위주로 찾아도 지금 이렇게 수없이 많은데 여러분들 조금만 각 잡고 앉아가지고 조사하면은 얼마든지 찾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 캔톤페어 가기 전까지 짬짬이 계속 이런 그 상품 소싱에 대한 얘기를 할 테니까, 어, 여러분도 이것만 계속 바라보면서 기다리지 말고 빨리 찾아보시란 말이에요. 찾을 게 너무너무 많아 지금. 자, 일단 영상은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나.